자, 필수예제 6번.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y는 x 플러스 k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다. k 값 또는 범위를 구하시오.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이걸 하기 전에 일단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런 건. 알겠죠? 자, 일단 봐봐. y는 4x, 루트 4x 마이너스 8이니까 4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야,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x축, y축이 있는데 몇 콤마 몇이 꼭지점? 2,0, 그치? 여기 2,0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나는 그냥 fx라고 할게요. 얘는 편의상. 그럼 얘가 fx인 거야. y는 fx. 여기가 2였어요. 그치? 맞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y는 x 플러스 k니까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때? 얘는 기울기가 몇이에요? 기울기가 1로 고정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를 지나야겠네. 이렇게. 맞아요? 일단은. 그러다가 기울기가 똑같이 가다가 이렇게 돼도 두 개 만나지, 그치? 그러면 어디까지 가면 돼? 어디까지? 얘가 이렇게 해서 접할 때까지 가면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1번 볼게. 1번. 1번 문제는 일단은 2,0을 지날 때겠지, 그치? 요 직선이. 그럼 2,0이니까 0은 2 플러스 k가 돼서 k가 몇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그치? 근데 여기 k는 뭐예요? 이 직선의 무슨 절편이야? y절편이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일 때다, 이런 얘기예요. 괜찮아? 자, 그러면 이건 됐어. 그럼 이때면 딱 두 개 지나, 그죠? 그러면 접할 때가 뭔지 한번 보자. 접할 때가. 접할 때는 얘랑 얘랑 같다고 두고 판별식이 0이다 쓸 거잖아, 그죠? 그러면 루트 4x 마이너스 8 얘가 x 플러스 k가 되고 제곱하면 4x 마이너스 8 얘는 x제곱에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 오른쪽으로 다 넘기면 x제곱에 플러스 2로 묶으면 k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8은 0이네요. 판별식 쓰면 어떻게 되니? 판별식 b'제곱 쓰면 되죠. b' 짝수. 그럼 k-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되고 얘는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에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8이 되네요. 그럼 얘는 사라지고 사라져. 그지? 그럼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4가 0이라는 소리죠. 그럼 k는 몇이야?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럼 y절편이 딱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접한다는 소리야. 그러면 1번 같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얘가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여기랑 여기 이렇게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 2랑 1이랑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근데 보면 답을 냅시다 이제. 자, k라는 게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딱 마이너스 2일 때는 여기를 지나니까 두 점에서 만나야지. 그럼 등호가 붙어도 돼. 근데 여기는요, 딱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 한 점에서 만나잖아. 그치? 그거보다는 그럼 작아야겠지. 그치? 아, 그거 거꾸로 썼죠 지금?
얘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등호 붙어도 된다고, 그치? 다시 얘는 마이너스 1이면 딱 한 점이기 때문에 등호는 붙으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그래서 1번 답이 저거야. 그럼 2번 볼게요. 한 점에서 만난다. 자리가 없으니까 지울게요, 이거는. 자, 한 점에서 만난다는 우리 방금 했네. 뭐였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딱 여기 접할 때 괜찮죠? 그치? 그럼 일단 k가 마이너스 1일 때 되는 거야, 2번. 그치? 그 다음에요, 또 어차피 기울기는 지금 이 빨간색하고 똑같으니까 얘는 점점 이렇게 뻗어져 나가는 거지. 그럼 얘보다 작으면 어떠니? 이렇게 되면 여기 연장하면서 이렇게 만나겠죠, 그치? 그럼 그냥 이거보다 작으면 다 마이너스 2보다 밑에 있으면 이렇게 그려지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잖아, 그치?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까지 괜찮네요. 그치? 자, 그럼 3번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도 쉽죠? 자, 얘가 내려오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 그치? 그럼 올라갈 때가 어떻게 되는지 봐봐. 딱 마이너스 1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 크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런데 그래프는 안 만나, 그치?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안 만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그래프를 안 그리면 못 풀어, 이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